안녕하세요, 젤린이 여러분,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또다시 찾아온 다이어트를 할 때 먹어도 좋은 의외의 음식들, 식단을 하실 때 조금 참고가 될 수 있는 식품까지 조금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어요. 참! 그리고 제가 이 컨텐츠를 꾸준히 하는 와중에 계속 댓글을 달리시더라고요. 아니 광고인데 왜 광고 표기를 안 하냐고. 이런 식으로 광고하시면 곤란해요. 굉장히 분노에 차서 많이 달리시는데 본 컨텐츠는 1회 광고도 없을 뿐만 아니라 뭐 협찬이나 선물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우연하게 발견한 제품들 중에 괜찮은 것들 위주로 여러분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사에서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 우리 제품이 여기 나와서 너무 감사하다고. 완전 100% 랜덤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간식부터 시작해 볼 건데요. 요거부터 시작을 할게요. 제가 얘는 최근에 진짜 많이 <laughs> 먹어가지고 구독자분들이라면 좀 아실 거예요. 제가 이게 가끔 먹는 게 좀 노출이 됐거든요. 튀기지 않고 구워 만든 바삭하고 sweet potato, 바삭하고라는 과자인데요. 국내산 고구마가 100% 들어있는 과자예요. 코스트코에서 장을 보러 가는데 우연하게 이 제품을 발견했고요. 이제 딱 한번 사서 먹어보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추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100% 고구마만 들어있어요. 국내산 고구마. 기름이 들어가 있지 않고 식감 자체는 고구마 말랭이와는 완전 다른 100% 과자의 식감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약간 고구마 그 말랭이를 좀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닌 게 되게 찐득찐득해서
간식으로 먹는데 과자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칼로리가 낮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젤리도 아니고 뭔가 조금 애매모호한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우리 예전에 먹었던 그 뭐지? 그 썬칩 과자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딱 봐도 엄청 드라이해. 그냥 과자야 얘는. 그래서 그럼 과자를 먹는다는 생각이 100% 들더라고. 그래서 내가 뭔가 먹고 싶을 때 과자를 먹을 바에 얘를 먹겠다. 이 한 봉지가 40g인데 총 칼로리가 155칼로리, 그래서 탄수화물은 35g 들어있고요. 그중에 당류가 14g인데요. 이게 이제 설탕에 들어서 당류가 들어간 건 아니고 고구마 자체에 함유되어 있는 그 당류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고구마 100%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식이섬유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름 자체가 아예 들어가 있지 않다 보니까 총 지방량이 0.8g으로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은. 그리고 당연히 콜레스테롤 없고요. 단백질 2g 포함되어 있는데 자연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그냥 순수 탄수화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간식을 먹을 때 둘 중에 하나 들어간 걸로 몰빵을 하면 좀 나은데요. 예를 들어서 지방하고 탄수화물이 같이 당류가 섞여 있는 걸 먹으면 그걸 최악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나마 얘는 100% 탄수화물이라서 얘를 한 봉지 먹었으면 그냥 열심히 가서 운동을 조금 더 하면 되는 또 그런 아이템입니다. 요거는 또 좋은 점이 부셔가지고 우유에 넣어서 시리얼처럼 먹는 방법도 있었고요. 그럼 약간 살짝 우유가 찐득해지면서 그 플레이크 넣어서 먹는 것 같은 맛이 되더라고요. 요거트에 토핑으로도 괜찮았고 특히 강아지 간식으로도 괜찮았어요. 100% 고구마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laughs> 푸딩이 거의 지금 환장을 하고 있는데 푸딩 점! <laughs> 강아지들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성분이 좋다 보니까 인수 공동 간식, 건강한 간식으로 활용이 가능한 제품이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좀 비싸요. 두 번째 녀석도 간식입니다. 아니, 제가 왜 자꾸 간식을 찾게 됐냐면 최근에 제가 데이트를 하면서 근데 그때 뭔가 먹으면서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팝콘이나 칩스를 먹기에는 좀 너무 부담스러워서 그런 간식을 찾다 보니까 사실 얘네들을 찾게 된 거거든요. 바로 짜잔! 오븐에 2번 구운 새우. 사실 제가 얘를 처음 알게 됐던 거는 새우 제품이 아니라 그 먹태로 만든 버전이 있어요. 걔는 지금 뭐 품절인 건지 뭔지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이제 그걸 못 구하다 보니까 이제 대용으로 새우를 먹게 되었습니다. 요렇게 먹태로 된 제품도 있는데 그 이제 빨간색 같은 경우는 성분이 조금 더 뭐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빨간색 버전보다는 이 노란색 버전을 추천을 드리는데 얘는 지금 현재 새우밖에 없더라. 성분을 살펴보면 96.5% 국내산 건새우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 보면은 들어있는 게 되게 많아요. 저는 일단 여기가 긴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 자체는 당류, 꿀, 물엿 들어가 있고 버터 들어가 있고 끝! 내용량이 45g이에요. 요거 한 봉지가. 근데 칼로리가 108칼로리. 사실 먹태가 훨씬 칼로리 낮아요. 그거는 한 봉지 55칼로리밖에 안 해요. 너무 좋지 않아요? 탄수화물이 11g, 그중에 당류가 3g, 지방이 2.3g 들어있어요. 근데 단백질은 11g입니다. 빨간색이지만 먹태 버전을 제가 살펴보면 55칼로리예요. 탄수화물 4g밖에 안 들어있어요. 당류는 그중에서 3g이고요. 지방은 아예 제로고요. 단백질이 9g 들어있습니다. 성분만 보면 진짜 어메이징이에요. 근데 제가 요거보다 요 노란색 버전이 좋다 그런 이유는 이제 뒤에 보면 얘는 좀 길어요. 시즈닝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얘가 성분적으로 조금 더 심플해서 좋다. 자, 그래서 어떻게 생겼냐 하면 짜잔! 엄마가 새우 반찬 해줄 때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딱 먹으면 무슨 맛이 나냐면 약간 밀가루 빠진 새우깡 맛? 손이 가요, 손이 가, 자꾸만 손이 가. 하나만 먹었을 때는 좀 해산물 맛? 근데 꼭 계속 가. 이 황태 같은 경우는 진짜 이렇게 우리가 <laughs> 흔히 알고 있는 이 러시아산 명태. 바삭바삭해요. 술안주로도 맛있을 것 같고. 난 술을 많이 마시진 않지만 자극적인 짠맛은 없어요. 하지만 칼로리가 너무 착하잖아요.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진짜 요거 노란색 맛이 다시금 말하지만 <laughs> 시급해요. 아, 여기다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제가 그 추천했던 그 아보카도 마요네즈. 자, 세 번째 제품은요, 또띠아를 가지고 왔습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또띠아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또띠아는 성분을 진짜 잘 보셔야 돼요. 이 뒤쪽에 보면 생각보다 안 좋은 지방이 들어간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뒷면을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은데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컨텐츠 할 때 그 우리밀 또띠아를 한번 추천드렸어요. 그러다가 또 최근에 또 좋은 제품을 발견해가지고 얘도 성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일단 밀가루가 들어있는데요. 우리밀이에요. 그리고 무농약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들어있는 게 물.
그리고 그 다음이 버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버터가 100% 유지방으로 되어 있는 찐 동물성 지방이 들어있어요. 좋은 지방이죠. 어중간한 식물성 지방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소금, 이스트 끝! 딱 두 줄에 끝나는 굉장히 심플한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모든 또띠아는 다이어트에 좋아가 아니라 팜유가 함유되어 있지 않고 동물성 100% 지방이 들어가 있는 이런 또띠아를 선택해 주시는 건 좋을 것 같고요. 총 내용량은 200g이고요. 10장이 들어있어요. 한 장당 탄수화물은 약 10g입니다. 한 장당 지방이 2g 정도. 동물성 지방이 들어있다 보니까 불포화 지방이 아니라 다 포화 지방으로 들어가 있어요. 무조건 포화 지방은 안 좋은 거, 불포화 지방은 좋은 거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그것이 가공된 것이냐 아니면 자연에서 나온 것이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다르다 보니까 무조건 지방은 다 나쁜 거야 라고 생각하시다 보면 시중에 먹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지방을 보는 눈을 좀 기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단백질도 한 2g 정도가 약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한번 먹을 때 보통 한 4장까지는 괜찮죠. 이론적으로 보면 한 3장에서 4장 정도 한 번에 섭취하는 탄수화물의 양을 한 40g으로 잡았을 때 괜찮은데 그렇게 많이 먹으면 또 이제 배가 부를 수 있으니까 딱 3장 정도 적당할 것 같아요. 이걸로 랩을 만들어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 요 안에다 야채 같은 거를 조금 활용해서 먹기 좋은 또띠아였습니다. 짜잔! 요것은 또 요리가 필요한데 오늘 저의 점심 메뉴입니다. <laughs> CJ 제일제당에서 나온 프로틴 생면. 기본적으로 밀가루가 주 원료이긴 하지만 분리 대두 단백이 함께 들어간 요즘 좀 핫한 것 같아요. 면에 이제 대두 단백을 같이 넣어서 프로틴의 함량을 조금 높인 그런 면 재질입니다. 유단백이 함께 들어가 있고요. 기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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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품 첨가물들이 조금 들어가 있죠. 면의 형태를 유지하기 위한 것들이에요. 이제 전형적인 가공식품이죠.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는 프로틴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구나. 탄수화물이 52g이 들어있어요. 이 중에서 당류가 4g, 그리고 식이섬유가 7.7g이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52g이지만 거기서 7.7을 빼셔야 돼요. 44.3g으로 딱 한 번 먹을 때 적당한 제가 추천드리는 게 보통 40에서 45g을 추천드리는데 딱 그 정도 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딱 요만큼만 먹으면 돼. 여기다가 중요한 거는 단백질을 뭐 따로 안 먹어도 26g 정도가 들어있다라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들기름 막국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메뉴로 해 먹을 때 탄단지 맞추기 좀 쉬운 그런 아이템인 것 같고요. 지방은 거의 2.4g인데 그냥 뭐 1인분에 이 정도면은 그게 미미한 수준이다 보니까 무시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얘로 하면 좋은 뭐 레시피 중에 하나가 요즘에 그 면으로 김밥 싸 먹잖아요. 밥 대신 면 넣어서 김밥 싸는데 안에 야채만 넣어줘도 단백질이 조금 충분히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뭐 누들 샐러드 같은 거 드실 때 단백질 대신에 그냥 <laughs> 넣는 거야, 이걸로. 밀가루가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면을 먹고 있다는 정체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를 제외하고 다른 면들은 제가 최근에 먹어봤는데 그러니까 뭔가 가루류가 아무것도 안 들어가니까 기본 베이스는 곤약면이더라고. 만족도가 좀 떨어져서 1인분은 이렇게 파우치에 들어있습니다. 양이 제법 많아요. 저건 딱 면 맛이에요.
밀가루 면 맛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좋다고 하는 게 그냥 밀가루 면 맛이 나는데 진짜 모밀을 먹는 것 같은데 프로틴 26g 들어있어서 그래서 진짜 약간 대용식으로 먹을 수 있는.
게를 먹으면 고기 고명이나 사이드는
안 먹어도 되죠. 아쉬운 건가요? <laughs> 만약에 고기랑 같이 많이 먹고 싶다 그럴 때는 차라리 100% 메밀면을 선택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저거는 진짜 저거 단독으로 있잖아요. 약간 들기름 막국수 같은데 뭔가 고기를 다시 하기엔 좀 그렇고 프로틴도 한 번에 먹고 싶다 하실 때 진짜 베스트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메뉴는 짜잔! 이것은 묵입니다. 도토리 묵. 제가 한동안 다이어트 할 때 진짜 많이 먹었던 메뉴이기도 한데요. 그냥 시중에서 100% 국산 도토리로 만든 도토리 묵을 구입하시면 돼요. 근데 요거는 저희 엄마가 그 도토리 가루로 직접 오늘 만들어 놓은 묵이거든요. 직접 만들면 더 맛있기는 해요. 더 맛있긴 하고. 알았어, 알았다고. <laughs> 진짜. 요즘은 다 잘 나오기 때문에 사서 먹는 도토리묵도 맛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집에서 이렇게 만들면, 가루로 직접 만들면 이게 보세요. 이렇게 야들야들. 야들야들한데 얘를 이렇게 양념장에 살짝 쳐가지고 저는 그냥 이대로만 먹거든요. 얘를 먹으면 포만감이 되게 높아요. 너무 맛있어. 근데 진짜 인간적으로. 다이어트 하실 때 냉면이 먹고 싶다, 근데 지금 먹을 수 없는 시즌이다 라고 하시면 차라리 도토리묵을 이용해서 묵밥을 해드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게, 저도 그렇게 해서 먹었거든요. 갖고 있는 그 전체 부피에 비해서 탄수화물의 양이 굉장히 적고요. 근데 포만감이 되게 오래 가요. 그래서 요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보통 많이 사 먹었던 게 그 식품 첨가물 안 들어간 한둘 제품을 많이 먹었었어요. 제가 한 번 먹을 때 보통 반 팩 정도 먹거든요. 반 팩 정도 먹는데 그거 다 먹어도 탄수화물이 한 22g 정도. 그리고 지방하고 단백질 없어요. 완전 양질의 탄수화물이거든요. 특히 여기다가 야채 같이 섞어가지고 드시면 진짜 배불러요. 나는 진짜 한 끼 탄수화물 다 채우고 싶다. 그럼 한 팩 다 먹으면 되는 거야. 44g이라서 보통 한 끼 먹어야 되는 딱 그 양하고 딱 맞물리는데요. 솔직히 그만큼 못 먹어, 배불러가지고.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다이어트 할 때 의외로 먹어도 괜찮은 음식 알아봤는데요. 약간 주전부리 할 수 있는 간식류들과 함께 활용해서 먹을 수 있는 식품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 봤습니다. 이제는 무조건 다이어트 하면 굶거나 닭가슴살만 먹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식단을 하시되 조금 가끔은 대체제를 좀 찾아서 맛있게 어느 정도 식생활을 즐기시면서 좀 챙겨 먹으며 다이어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광고가 아니에요.
어쩌다 얻어 걸렸는데 우리 제품이 여기 제이제이 커뮤니티.
너무 좋았다라고 하시는 기업분들은 밑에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마음에 드시면 광고를 좀 주세요. 감사 인사만 보내지 마시고 제품만 보내주시지 마시고 광고를 주세요. 네, 이해하셨죠? <laughs> 그러면 저희는 이만 다음번에 또 재밌는 컨텐츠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아무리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이라고 하더라도 중요한 건 뭐다? 다이어트는 양 조절!